이스라엘 백성은 신광야에 이르러 이제는 먹을 것 때문에 또 모세를 원망하기 시작하고 하나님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. 얼마나 아우성이었으면, 얼마나 불평불만이었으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구름 속에서 나타나십니다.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하시고 싶은 그 말씀들 가운데 첫 번째가 무엇이냐? 여호와만을 의지하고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. 12절 한번 볼까요? 12절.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해 질 때에는 고기를 먹고 아침에는 떡으로 배부르리니 내가 여호와 너희 하나님인 줄 알리라. 여호와 하나님은 어떤 분이셔요? 우리를 인도하시고 먹이시는 분이시요. 우리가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그런 인생을 살고 있지만 무엇을 만날지 몰라요. 내 인생에 무엇이 닥칠지 모르는 그런 인생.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키셔야 합니다. 그 가운데 서서 불꽃 같은 눈동자로 우리를 지키셔야만 우리가 건강하고 행복하게 그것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러한 누릴 수 있는 떡과 고기를 주신 거예요. 그게 은혜라는 것입니다. 은혜. 근데 사람들이 은혜를 베풀어 주셨는데 그 은혜를 누리지 못하고 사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거를 원하신 거예요. 누려라. 좀 제발 누려라. 누려서 기쁨으로 살아라. 그리고 그 기쁨이 넘치면 이제 나눠주면서 살아라. 나눠주면서. 그걸 원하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. 두 번째, 인도하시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주의 은혜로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에요. 15절이에요. 여호와께서 너에게 주어 먹게 하신 양식, 곧 만나와 메추라기죠, 그죠? 이 양식을 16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. 왜 먹을 만큼만 주실까요? 왜? 이스라엘 백성이 영악해서요, 하나님 은혜를 금방 까먹고 원망해요. 요거 해결되면은 좀 이따가 또 원망해요. 요거 해결되면 또 원망해요. 시시때때로 매일 필요한 만큼만 주시는 거예요. 쌓아놓지 못하도록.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시기를 원합니다. 13절 보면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서 거룩한 안식일이라. 너희가 구울 것은 굽고 삶을 것은 삶고 그 나머지는 다 너희를 위하여 아침까지 간수하라. 만나라는 그런 음식은요, 이렇게 사라져요. 근데 유일하게 안식일 있는 날은 사라지지 않습니다. 하나님께서 예배만 집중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이에요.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예요. 우리가 어렵지만 예배를 잘 드리기 위한 그런 충분한 양식과 음식을 주신다는 것이에요. 그래서 예배에 집중하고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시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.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라 라는 그런 말씀이에요. 안식하면서 주님을 생각하시는 그런 귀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원합니다.